타페스토리를 펼쳐보게 된다면 저러러 와 진짜 <laughs> 와. 오늘은 여기서 볼 수 있는 애니메이트에서 택배가 하나 도착을 했습니다. 사실 이번 택배가 도착을 하고 나서 어 뭐지? 난 애니메이트에서 시킨 적이 없는데 라면서 당황했었는데 알고 보니까 오래전에 사전 예약 주문을 받았던 그 상품들이 오늘 마침내 도착을 했습니다. 그 상품들은 이미 제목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바로 소노 비스크도르와 코이오스르 그 애니메이션의 여러 굿즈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씩 꺼내볼까요? 저는 몇 개를 주문하지 않았는데 어, 상품을 보게 된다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택배 상자에서 알 수 있듯이 여기에는 태피스트리가 한 개 들어가 있었는데 이 태피스트리를 보게 된다면 우리 귀여운 마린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어... 여러가지 타페스토리가 있었지만 저는 이거를 구매했습니다. 여기를 보게 된다면 에가키오로시 비트 타페스토리 키타가와 마린 기모노 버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기모노. 네. 역시 기모노가 또 뭐 한 모여를 하고 있는데 한번 펼쳐볼까요? 타페스토리를 펼쳐보게 된다면 저러러 깜짝 놀라는 듯한 마린의 모습이 아주 인상적으로 잘 그려져 있고 가슴 부분도 아주 잘 그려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 타페스토리 중에서 이 타페스토리를 구매했는데 한번 장식을 해서 보게 된다면 이런 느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마린의 모습이 정말 귀엽게 잘 그려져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오, 이제 봄을 맞아서 제 방에 장식되어 있는 여러 타페스토리도 한번 이미지 체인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유카타를, 아, 이것도 기모노를 입고 있는 건데, 음, 어, 마린 아주 귀엽죠. 조금 더 좋은 일러스트가 있었다면 좋았겠지만 이 정도의 일러스트로도 저는 만족합니다. 마린 키타가와. 이제는 나머지 굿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받아볼 수 있는 굿즈들은 어, 기억이 잘 나지 않는데 아마 캔배지와 여러가지 아크릴 플레이트 그런 게 들어가 있을 겁니다. 짜자잔. 애니메이트에서 사전 예약 주문을 했었던 키타가와 마린 굿즈입니다. 어, 일단 하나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이 박스를 보게 된다면 아크릴 플레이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크릴 플레이트, 그리고 랜덤 캔배지, 그리고 네, 아크릴 스탠드입니다. 여러 아크릴 스탠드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를 하나 주문했었는데 어, Sales Outside Japan Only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본에서만 판매하는 거고 가격은 음, 안 적혀 있는데 뒤를 보게 된다면 이 일본 설명서에다가 한국어 설명서가 스티커로 추가로 붙어져 있습니다. 뭐 취급 시 주의사항이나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이걸로 뭐 이상한 짓 하는 사람도 없을 거고 그냥 장식을 해두는 거니까 바로 뜯어서 보도록 하죠. 마린이 아주 어, 귀엽게 잘 되어 있고, 네, 아크릴 스탠드에 따로 보호 필름은 붙어있지 않습니다. 여기에다가 가샹 하고 꽂아주게 된다면 완성이죠. 키타가와 마린 아크릴 스탠드. 이 코디 롤리타풍이라고 해야 되나? 이 모습도 아주 예쁘게 잘 그려져 있습니다. 오, 역시 키타가와 마린이라고 말해야 될까요? 그리고 캔 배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캔 배지는 음, 하, 트레이딩 캔 배지 파크라고 적혀있는데 어떤 게 들어가 있을까? 짜자잔. 아, 이 초록색은 마린인가? 아, 그럴 줄 알았다. 역시 마린이 아니었고 주주의 여동생 신주죠. 잘 그려져 있습니다. 이것도 뭐 귀여우니까 만족합니다. 키타가와 마린이 아니라는 거는 무척 아쉽지만 한 개를 구매했기 때문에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랜덤이 아니라 바로 아크릴 플레이트. 개인적으로는 이게 상당히 좀 기대할 만한 굿즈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크릴 스탠드보다 훨씬 더 큰 마린의 모습을 감상할 수가 있는데, 오, 쪼조존, 과연 과연 따라라라라. 아, <laughs> 역시 좋다 좋아. 네, 키타가와 마린과 주주 두 사람의 모습이 아주 예쁘게 잘 그려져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장식을 해놓고 감상하는 재미가 출중한 그런 아크릴 플레이트라고 말할 수가 있죠. 딱 보기에도 정말 예쁘지 않나요? 야, 이거는 다소 좀 돈이 들긴 했어도 구매하기를 정말 잘했다. 다음 달에 나를 믿고 그날에 구매를 한 보람이 있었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어, 아크릴 플레이트이기 때문에 일단은 꺼내서 보게 된다면 이렇게, 네, 와, 와, <laughs> 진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 와, 와, 일러 대박. 진짜 깔끔하게 너무나 잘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어, 네, 비스크돌 팬이라는 구매를 하지 않은 게 오히려 너무나 후회가 될 정도로 어, 네, 완성도는 높다고 생각합니다. 차후에 가게 된다면 조금 더 다양한 일러스트로 키타가와 마린의 모습을 볼 수 있는 여러 일러스트가 여러 굿즈가 판매가 될 텐데 애니메이트에서 주문할 수 있었던 거는 이게 전부였기 때문에 오, 와, 괜히 주문하지 않았던 다른 예약 상품들이 욕심이 나는데 뭐 저는 이거 한 개만으로도 아주 만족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키타가와 마린과 주주 너무나 예쁘게 잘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크릴 플레이트인 만큼 장식을 할 수 있도록 이런 게 들어가 있는데, 어, 단순히 꽂아서 장식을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이렇게 묵직한 걸로, 네, 제대로, 네, 일본 굿즈이다 보니까 이거를 여기다가 꽂아주면 되는 건가? 아, 이게 분리가 되는군요. 이게 분리가 되니까 이거를 분리를 해줘서 여기에다가 꽂아주고, 네, 여기에다가 꽂아주는 거죠. 사사사사사사사. 너무 세게 꽂으면 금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압력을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장식을 해두는 건데, 와, 와, 진짜 <laughs> 와, 너무 행복해. 이거는 우리 덕후가 돈을 버는 이유는 바로 이런 굿즈를 구매해서 집에 장식을 해두는 그런 낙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살면서 이런 낙이 없다면 도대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재미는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받아볼 수 있었던 애니메이트에서 주문했던 소노 비스크도르와 코이오스르 굿즈들, 아크릴 플레이트와 아크릴 스탠드, 그리고 캔 배지가 하나 있었고 이렇게 타페스토리도 하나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 합쳐서 약 십이만 원 정도가 들었는데, 음, 하, 솔직히 살짝, 음, 망설이긴 망설였었지만 구매를 하고 나서 보니까 절대, 네, 하나도 아깝지가 않았습니다. 이거는, 음, 사지 않았다면 오히려 그게 더 아깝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키타가와 마린이 저희 집에 찾아온 아주 즐거운 날입니다.